안녕하세요. 과학철학자 이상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필한 과학은 이것을 상상력이라고 한다라는 책의 내용을 기본으로 과학적 상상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과학자 중에서 상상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뭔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그 다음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그리고 그것들을 실제 아주 뛰어난 이론들로 금방 연결시키는 그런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과학 연구 과정에서 정말로 뛰어난 연구 성과를 보낸 과학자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정확하고 주의 깊게 사물들을 관찰하고 그것들 사이의 연관관계를 통찰력 있게 파악하는 그런 능력을 통해서 훌륭한 과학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진정한 의미의 과학적 이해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오늘은 훌륭한 과학 연구를 했던 과학자들의 사례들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코페르니쿠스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코페르니쿠스는 태양이 지구 주위를 도는 게 아니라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돈다는 태양중심설을 제일 먼저 제안한 과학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론이 당시의 종교적 견해와 어긋나기 때문에 끝까지 발표를 미뤘던 비운의 과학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코페르니쿠스가 발표를 미룬 이유는 자신의 이론의 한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구가 태양 주위를 그렇게 빠르게 돈다면 왜 사람들은 그걸 느끼지 못하는 걸까요? 이런 문제점들은 이후에 천문학의 현상들을 역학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뉴턴의 관성 개념이 등장하고 나서야 해결되는 현상입니다. 결국 코페르니쿠스가 시작한 천문학 혁명은 코페르니쿠스 이후에 그 이론을 따라서 연구했던 케플러, 갈릴레오 그리고 뉴턴에 의해서 역학이 전체적으로 완성되는 혁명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코페르니쿠스가 처음에 제시했던 통찰력, 우주의 구조에 대한 통찰력이 이후 과학자들에 의해서 차근차근 차례로 완성되는 과정이 과학혁명이 완수되는 일반적인 과정입니다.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순식간에 세계 전체에 퍼져 있는 만유인력을 파악해냈다는 뉴턴의 일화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실제 뉴턴의 기록들을 보면 뉴턴이 굉장히 오랜 시간, 적어도 10여 년 이상의 기간에 걸쳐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자신의 이론을 완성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떨어지는 사과를 보고 갑자기 생각해낸 건 아니라는 거죠. 뉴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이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가 있었기에 멀리 볼 수 있었다. 뉴턴이 말하는 거인은 데카르트, 갈릴레오, 케플러 등을 뜻하는데요. 이처럼 뉴턴이 엄청난 상상력과 영감을 발휘해서 연구를 시작하더라도 그 연구의 배경에는 선배학자들의 노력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동료 과학자들과의 공동작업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천재 과학자 하면 떠오르는 사람, 아인슈타인이죠. 그렇지만 실제로 아인슈타인이 뛰어났던 점은 남들을 압도하는 엄청난 머리였다기보다는 어마어마할 정도로 집중력이 강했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905년에 아인슈타인은 단 한 해에 세 편의 엄청난 논문, 광전효과, 특수상대성이론, 브라운운동 논문을 쓰게 됩니다. 근데 그 논문을 특허청에서 근무를 하면서 썼어요. 특허청에서 근무하면서도 그렇게 엄청난 논문을 쓸 수 있었던 아인슈타인이라면 아인슈타인한테 전적으로 연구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했으면 어떤 일을 했을지 상상해보라. 그런데 이거는 약간의 오해를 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특허청에서의 아인슈타인의 근무 경험이 실제로 아인슈타인의 연구에 굉장히 중요한 공헌을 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특허청에는 서로 다른 시간대에 시간을 동시화하는, 그러니까 시계를 맞추는 거죠. 그런 특허가 많이 제안되었었는데 그 특허에 관련된 아이디어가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에서 서로 다른 속도로 움직이는 관찰자가 어떻게 상대방 시간과 공조를 하는가 하는 문제, 동시성의 문제라고 하는데 이 문제와 굉장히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론 아인슈타인이 그 아이디어를 도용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아인슈타인이 평소에 그런 시간과 공간, 역학과 전자기학의 긴장관계에 대한 고민들을 하다 보니까 그런 특허들을 자신의 연구를 위해서 그 아이디어들을 결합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창의적인 연구를 위해서는 여러 분야들을 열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고 그 시각들을 통합하는 능력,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과학적 상상력은 어디서 시작하십니까? 여러분 각자 전문 분야를 넘어서 과학적 상상력을 확장해서 해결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가지신 능력을 다른 분야 전문 지식과 결합해서 통찰력을 발휘해서 여러분의 눈부신 상상력을 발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